가접을 요, 요 큰 바구니는 가접기가 별도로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가접길로 가접을 먼저 쫙 한 다음에 물이 안 새게 가접을 먼저 해야 돼요. 가접을 먼저 이렇게 먼저 물이 안 새게 가접을 해야지만 용접이 물이 안 셉니다. 이제 요 가접을 이제 끝났습니다. 이건 용접기 고데기예요. 용접기 고데기. 두꺼운 용접봉 삼 밀리미터 용접봉으로 용접을 합니다. 먼저 예열을 먼저 이렇게 예열을 먼저 해줍니다. 이렇게 용접기를 용접봉을 녹여, 녹여서 이렇게 용접을 해 들어갑니다.
내부를 들여다보게 피브이씨 투명 판을 열 처리해서 동그스름하게, 동그스름하게 이제 열 처리해서 말았습니다. 만 걸 안에서 용접하고 이제 밖에서 용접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투명 피브이씨 투명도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돼요. <laughs> 용접 완료됐습니다.
이 파이프를 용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부에도 이렇게 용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뺑 돌리. 으쌰! 이제 저기 투시창 안에 내부를 들여다보게 용접한 겁니다. 이제 요 갓을, 이게 플라스틱 투명입니다. 이게 투명 갓. 갓을 내치샤. 요게 육백 파이거든요. 육백 파이. 육백 파이에서 내서 갓을 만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이제 보호 테이프가 있죠. 보호 테이프를 띄면은, 어, 투명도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돼요. 뭘 만드는 거냐 하면은 양식장에 고기 기르는 양식장 거품이 많이 나오잖아요. 거품을 제거지, 제거하는 장치를 만드는 중이에요, 지금. 또 강진에, 어, 사업하시는 사장님이 주문한 건데요. 요거 두 대예요. 두 대. 특허 내려고 하시나 봐요, 이걸. 예. 이건 피브이씨 재단기요. 예. 피브이씨 판재가 천오백에 삼천 정도, 삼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그래서 구입을 했습니다. 삼천짜리로. 먼저 쓰던 거는 천이백에 이천사백 있었는데, 지금은 그걸, 어, 폐기시키고, 예, 큰 걸로.